제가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저한테 조언해 주시거나 저를 도와주시는 등 여러 가지로 항상 멋져 보여요.
저희 아빠는 매일 아침 출근하시기 전에 가족들의 이마에 손을 대고 축복 기도를 해주시는데요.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아빠가 있음에 감사해지고 그 하루가 힘을 얻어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어렸을 때는 아빠가 혼내시면 굉장히 무서웠어요. 사랑의 매를 드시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아빠가 아버지 학교 졸업하신 다음부터는 이제 아빠랑 대화로 교감을 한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런 게 좋았습니다.
엄마 아빠는 자녀를 낳음으로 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자람으로 인해서 엄마 아빠도 같이 성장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아버지가 아버지다워질 수 있게 아버지 학교로 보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러니 아내분들 아빠를 아버지 학교로 많이 보내주세요.
어, 아버지 학교는 어, 좋은 아버지가 되기 이전에 좋은 남편, 사랑받고 존경받는 남편이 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립니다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각 가정의 아버지들이 아내분들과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시고 자녀들의 자부심이자 어, 자녀들의 삶의 지표가 되시는 가정의 영적 리더로 세워주시면 참 좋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